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님의 어머니인 마리아는 아마도 주님에 관해 가장 잘 알았던 사람이었을 겁니다. 천사 가브리엘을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분의 비범한 모습을 지켜보았을 테니 말입니다. 가나란 동네에서 열렸던 한 혼인잔치에서 마리아가 보여주었던 신뢰는 이런 경험에 기인했을 것입니다. 한 가정이 시작되는 자리가 부끄러움으로 덮이지 않도록 마리아는 자신의 아들이 뭔가를 해줄 거라고 믿었습니다. 마리아의 믿음은 신학적으로 잘 정리된 것도 어떤 논리적인 추론의 결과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일상을 살아내는 가운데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이란 그런 신뢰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굳게 붙잡고 있다면 그분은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을 주실 것입니다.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이란 무슨 대단한 결단이 아니라 이 소박한 신뢰에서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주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